설마 올빼미 써서 꺼냈나?
올빼미. 올빼미가 있잖아. 아, 부엉인가?
포 저건 그 뒤에 있네. 마탑 가셔야겠다.
<clears throat> 제가 옐로우인가요?
네. 빰님이랑 노세요.
그렇군요. 제가 옐로우군요.
네, 빰님이랑 노시면 돼요. 염, 염제랑 맞는 게 수라밖에 없었어요.
지가수라. 수리수리예요. 아, 그 오강이 친구가 일단 더 싸긴 싸니까 상관없긴 한데.
이거 이제 한 방에 못 잡으면 레전드 아니야? <laughs> 있긴 한데 양마탑에서 마시기가 좀 그렇단 말이야. <laughs> 그러니까 양마탑에서 마시기 뭔가 아쉽지 않아요? 솔직히 여기도 못 잡으면 좀 그렇긴 하고.
저희 풍뎅이.
와, 이거 조금 늦었으면 못 박았네.
치치치 여기 아니구나.
뭐 이거 이- 딱 봐도 안 썼. <laughs> 베빈이 설마 마지막에 썼어요? 저 원래 이각 좀 늦게 써요, 모든 캐릭터들. 저 이각 소마 빼고 다 늦게 써요. 그게 빌드던데 근데 대부분. 그게 대부분 빌드던데 근데.
아,
저 원래 이각 번호가 다 끝나고 써요.
수리수리 마수리.
야, 원탁 첫날에 사재기 했으면 벌써 사천 땡겼네. 원탁이야 원탁. 저 첫날에 샀으면 벌써 사천만.
저희 쌤비.
아싸.
오케이.
뭘요?
아, 이분 맞네. 음. 잉어님 지인이에요. 잉어님 지인. 이분 빡딜러시잖아.
저분 쌤비는, 쌤비는 딜 안함.
저분 쌤비는 그냥 죽어요?
아, 저분 쌤비. 아, 박, 박아 주긴 주죠. 그리고 죽어.
아유, 빨리. 어, 이제 안 써야 돼. 중앙 딱 일 가운데
우리양 먼저 갈까요?
그럼 이시사구나. 늦었어요, 늦었어. 야, 십일, 십육 보내죠, 그냥. 십일, 십육. 이 정도? 이러면 삼 번도 맞아야 되는 거야? 저희가 십육을 보고 옐로우가 들어가도 삼 번을 맞긴 할 것 같아. 어디로? 근데 저거 시너지 둘이라. <laughs> 풍뎅이네. 못 가요? 안 해보긴 했어요. 어, 이게 체인 스내치 써야 돼서 쓰긴 하는데 이거 정말 딜, 이것도 쥐꼬리만 좀 길어요. 아, 저 오 초 봐야 돼, 오 초. 얘네 이거 평타로 계속 쳐서 잡히면 그냥 잡으면 돼.
허거?
소울드레인 같은 거 쓰고 그냥 컷이에요. 그냥 잡았어요. 상관없어.
네, 실화인가?
제가 이인가요?
삼, 삼 시너지네요?
빌러는 근데 왜 와, 방금 저 그거 캔슬 시켰어. 저 빌러나 모르겠어. 야, 근데 이 손님들 한 대도 안 치는 거 실화입니까?
안 칠 수도 있죠. 사실 할 줄, 잘 할 줄 모르면은 아예 안 건드리는 게 나아요.
아, 풍뎅이 존나 아파 진짜.
<laughs> 그럴 것 같은데요. <laughs> 아, 풍뎅이 너무 아파. 저, 저 십육 들어갔죠? 한 다섯, 여섯 판 받구나? 다섯 칸쯤 받구나? 다섯 칸. 어, 건우크 들어가면은 원턴 내겠네, 이거. 건우크 좀 늦게. 아유, 이게 저는 그로기 때 빡디를 넣을 수 있는데 건우크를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겠어요. 건우크가 이게 안 되거든요, 그로기 때. 그러니까 건우크는 처음에 박은 게 맞는 것 같고. 근데 이거 깨면은
네.
노인이 있기엔 위험한 곳이로 빨리 빠져나가야겠어.
베비님 오시죠.
야, 이번에 시너지 묻혀줬다. 어, 와도, 아, 와도 늦었다.
그거라도 묻혀주는 것만 해도 어딘, 어딘가 싶긴 하지만.
바로 가려고 했는데 사람들이 클 보려는 것 같은데 두 명 들어왔어 보니까. <laughs> 빡딜하면 깨줄, 깰 수 있나? 조금 늦게 깨실래요? 카운터 잘 빼지고 있어요?
카운터 아직 뭐, 아직 안 들어, 안 나왔어요.
음.
이제 나올 거예요.
이거 조금 제가 이거 딜하면서 딜 보면서 말할 테니까 조금 남겨보세요. 어차피 한 대 맞아도 되니까. 저 칠 번 안 열리거든요, 어차피. 저 칠 번 안 열리니까 팔 번 한 대 맞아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좀 남겨보세요.
잘하면 잡힐 것 같아서 이거 시너지들이 시너지 붙이면 잡힐 것 같거든요.
묻혀준대요?
잡힐 것 같은데 소울이 시너지 붙이면 잡힐 거고 일단 해봐야죠. 저도
아, 그렇습니다. 일부러 실패했대. 그렇다고 합시다.
딜할 수 있어. 아 이거 건욱스 캔슬됐어. 지금 건욱스를 캔슬시켰어. 일단 이십 줄 나왔거든요.
저 이제
이거 그냥 존버 깨지 마세요. 깨지 마세요. 이거 십 퍼 남았어요. 아이, 그냥 맞고 죽고 싶은데 이거.
됐다, 또 봤다.
깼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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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았어.
내나 깔아놓은 게 내나가 터져가지고 순간 순간 당황해.
처음에 제가 건우트를 놓쳐서 늦게 깼어. <laughs>
아이고 멋진 분.
노인이 있기엔 위험한 곳이로.
뭐가 딱 이렇게
굿.
각성기 습관 들어서 쓰기 힘듭니다. 나 에피지 없는데 그냥 습관 들어서 써요.
네.
거기서 딜 계속 하실 수 있을 텐데.
말봐.
뭐야 이거 엇박으로 방금 엇박 터진 거 봤어. 사람들 왜 이렇게 빨리 들어가 있어? 아니 좀 여유 느긋하게 즐기실 줄 알아야지 고수라니. <laughs> 생각해보니까 안경님 왜 걸로 가 있어?
아! 안경님 제가 불렀어요. 그리고 겁나 쿨하게 물약 안 먹고 그냥 죽음. 빰님 기탈 때 빰님이 좀 움직여주세요. 빰님 이번에 움직여. 어.
이거 보이는 거 끊는 스킬 그거 사라졌어. 없앴어요. 제우스 딜하라고. 어? 와, 내 피 언제 이렇게 돼? 저 번호크 있거든요. 그냥 똑같은데.
밤 가세요. 세모 오 마름모 세모
오, 죽겠다 맞네. 저거 안 피했으면 죽고 잡았을 것 같기도 하고.
슬래시 화살표 오 마름모 슬래시.
대기 중이에요.
네. 화살표 마름, 아, 화살표 팔, 세모 P 슬래시 화살표.
개인 플래시 좀 봐요.
먼저 깰게요. 깼어요? 저 먼저 깰게요.
이거 마지막에 전원하는 거 아니에요? 대위님이 깨주세요. 귀찮아요.
보고. 네. 네.
귀찮았어요. <laughs> 원래 저런 거 깰 때 칼 쓰게 되던데, 칼. 칼이 무기 제일 많이 쓰는데. 무기 보면 칼이 제일 많이 들거든요. 다섯 개 들어서. 그래서 자꾸 칼 쓰게 돼.
오십이 퍼센트
다 남았다는 건 아니겠죠?
뺐다고요.
제가 깃털 옮길까요? 와, 만사가 귀찮다. 이거 태풍 때문에 사야 되나 고민되던데. 웰시코.
뭐가요?
웰시코.
어, 여기.
아, 제가 홀딩 할 거예요.
가시죠, 빰님.
아, 이거 쟁이랑 겹친다.
방송 캔슬 안 됐죠? 그냥 밤에 계속 있을게요, 지금. 아, 그러니까 전 밤에 있어도 되잖아요. 어차피 베비님이 나시. 아, 깃털 땐 제가 옮길게요. 제가 그냥 바꿀게요, 제가. 예, 어, 어차피 귀찮아서 안 바꾼 거라서. 이거 잘 묻었어요? 오, 뭐야, 이거 못 터지네. 개꿀. 괜찮아요. 다 막았어. 다 막았어요, 다 막았어. 불, 불 같은 거 같아요. 어차피 근데 카운터는 다 막았어. 여기서부터 못 박았지. <laughs> 제가 그냥 밀어놓고 한, 밀어놓고 그냥 안, 안 했어요. 좋아, 이것도 피했네, 이거.
오.
이거 마법인가? 제가 방 갔어요. 맨, 맨 마지막 건데 뭐예요? P, 플래시, S. 네, 전 다 찼어요. 저 빨리 바꿔서 차요.
대기. 대기.
와, 이거 맞았어. <laughs>
음.
몇 병인데요? 이거 끝나면 마킹이라도 맞, 맞았어요. 아씨. 맞기만? 이제 딱 시작하시죠. 그럼 저희가 낙, 낚아서 막아줄게요. 제가 저 푸는 다 찼어요. 아, 이거 한글 안 쳐지.
뺐으면 잡았을라나?
몇 번 남았는데요? 어?
이거
빨리 오세요.
뺐으면 잡았어.
빰님 계속, 계속 막 늦게, 늦게, 늦게 오시는데요, 빰님. 빨리 빨리 안 옵니까, 빰님?
빰님 주특기 아닌가?
죄송합니다.
이거는 딜 몇 억 했길래 못 나온대.
비밀. 아.
다 패턴에서 그래도 이천팔백, 육백, 팔백은 했을 텐데. 아니지, 삼억포니까 더 했겠네. 삼억포면 삼천억 근처 가지 않나? 삼억포면 삼천 근처까지 가지 않아요? 그리고 이거 저거든요? 뭐 나오냐? 와, 이거 현혹천 나왔네? 이거 진짜 고민되네?